안녕하세요, 마빼아버지입니다. 직장인의 최고의 스트레스, 사업계획서입니다. 사업계획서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작성하였지만 온라인 사업부까지 맡아서 하라는 업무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해서 사업계획서를 수정하여야 합니다. 분량도 많습니다. 사업계획서를 수정하면서 모니터를 바라보자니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모니터를 바라보고 있는데 이메일 알람이 울립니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확인해보니 세금을 내라고 합니다. 자동차세 사십칠만 삼천삼십 원. 이번 주는 일진이 안 좋습니다. 업무가 늘어나면 월급도 늘어나야 하는데 내 생각엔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라운지에 왔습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선 달달한 것을 먹어줘야 합니다. 스티슨 커피도 함께 마셔줍니다. 초코송이를 먹는다. 수초코송이인지 암초코송이인지 알 수가 없다. 그냥 먹는다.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다. 초코송이가 맛있다. 커피도 마신다. 앞으로 겁나 유명해질 것 같은 유튜브도 시청해준다. 단백질바를 먹는다. 당분이 충분히 섭취되지 않아 더 먹어준다. 오늘은 집중이 안 됩니다. 이천이십 년 서류철이 눈에 들어옵니다. 새로운 서류철이나 만들어야겠습니다. 칼질을 하니 뭔가 카타르시스가 생깁니다. 어차피 해야 할 일 즐기면서 하라고 혹자는 말합니다. 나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너나 잘하세요.
예전엔 새해가 되면 뭔가 기대감이 부풀었는데 이젠 나이가 들어서인지 무덤덤합니다. 풀칠을 해줍니다. 반복 작업의 단순 노동이 정신적으로 힘을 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 서류철이 두꺼워져야 회사를 오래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 버전 이 점 영의 사업계획서가 완성되었습니다.
예. 예. 아니요, 아니요. 그 에스케이에이치원도 같이 주시면
Rebuild가 안되길 바랄 뿐입니다.
예, 부탁 좀 드릴게요. 그 저번에 이월에 천오백 개 정도 가능하시다고 하신 것 같아서 제가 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